올해엔 회개의 열매를, 누가복음 삼 장 이 절부터 삼 절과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천이십오 년 첫 달이 벌써 보름이 지나갑니다. 여러분은 올해 어떤 결심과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하셨나요? 오늘 새해 두 번째 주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구약성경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고 약속하신 후에 거의 사백 년간 아무런 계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선포한 메시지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외쳤던 회개에 합당한 열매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하면 기도원에 들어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눈물, 콧물 쏟으며 펑펑 우는 장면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하면 교회 나와서 성실하게 예배드리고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설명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째, 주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삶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무리들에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했는가 하면 세리에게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고 이야기했고 군인들에게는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가르침은 아주 실제적이었는데 물질에 집착하지 말고 욕심부리지 말며 내게 주신 것을 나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대를 초월해서 참된 신앙생활의 큰 걸림돌은 물질에 대한 집착과 탐욕입니다. 둘째, 주님께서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군인들에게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말씀은 우리가 내게 허락하신 것에 만족하지 못할 때 더 움켜쥐고 쌓기 위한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삶에 빠질 수밖에 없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물질적인 삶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복음, 시간, 지식, 경험 등을 나만 누리지 않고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회개에 합당한 삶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이러한 회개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